남반장 찬다. 키키키키 오비키. 진짜 웃겨.
뭐야? 왜 웃어 오바키?
<laughs> 진짜 웃긴다. 거울 좀 볼래?
아 진짜 유치해 죽겠네. 넌 웃기냐 이게 오바키?
너무 웃겨.
뭐가 웃겨 이게. 아 유치해 죽겠네. 유치원생도 아니고. 아 진짜.
아, 남반장 너 얼굴 너무 웃기다. <laughs>
아이 에이 진짜. 아이.
내 말 맞지? 내 말 맞지? 키키키키 오비키.
오비키 죽었어. 아우.
조용 조용. 다들 자리에 앉으세요. 오늘 우리 학교에 새 친구가 전학 왔다.
새 친구?
새 친구 들어오자.
오, 살짝 내 스타일?
자기소개 간단하게 해볼까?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초일진입니다.
아, 이름이 일진이래. <laughs>
웃어? 잘 부탁드립니다.
그래, 친구한테 잘해주고 모르는 거 있으면 잘 알려주고 지나가다가 아는 척도 하고.
네, 뿌.
일진이 어디 앉을까?
저는
어? 내 옆에?
저기 남는 자리에 가서 앉겠습니다.
비키 옆에. 그러자.
아니, 혼자 두 자리 쓰는 게 좋은데? 이미 결정 났네.
내 앞자리도 남는데.
짝꿍 있네.
그러네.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봐.
자, 여기까지가 내 자리지?
너 자리지.
여기 넘어오면 다 내 거다.
뭐 겁나 유치해.
저 친구 초반부터 되게 꼴보기 싫네.
자, 이번 시간에 2단원 넘겨서 다음 페이지 넘기면 맨 처음에 뭐라고 써있죠?
야, 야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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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뭐야. 왜 나 깨워, 뿌? 일진이구나. 무슨 일이 있니?
너가 아까 내 이름 듣고 웃었지?
아, 아니, 그럴 리가, 뿌.
야, 거짓말하지 마.
아, 뿌.
나 여기 매점 어딘지 모르니까 가서 빵이나 사와.
너 지금 나한테 빵 셔츠 시키는 거야? 빵 셔츠는 못 참지. 내가 왜 사와야 되냐, 뿌.
아무 빵이나 하나 사오고 남는 거는 네 먹고 싶은 거 사 먹던지 가져라.
갔다 올게, 뿌. 5분 내로 갔다 올게, 뿌.
그래, 가, 빨리 갔다 와, 가, 가, 가.
이야, 신난다. 매장 가면 오구오구랑 피자빵도 사 먹어야지, 뿌.
이 문제 맞히면 내가 인정해줄게. 인정, 인정. <laughs> 야, 잘 봐. 여기 식에다가 선 하나만 그어서 맞는 식을 쓰는 거야.
쉽네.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등호를 지우는 건 안 돼.
해봐, 해봐, 해봐. 어렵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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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지.
아, 거참 옆에서 되게 째잘째잘대네. 가만 있어봐.
찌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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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덜. 알 수 없지, 알 수 없지, 알 수 없어요.
아, 정말. 아, 이거네.
정답 알아?
한 선 하나만 그리면 된다 했지? 이거네, 8. 아, <laughs> 이거네, 맞지?
아, 진짜 맞췄어.
그러니까 넌 나한테 안 돼.
와, 열받는다. 내가 진짜 어렵게 찾은 건데. 아, 진짜.
그 유튜브에서 찾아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문제 내봐야 아무 소용없어.
되게 잘난 척하네.
나 빨리 왔지, 5분 만에.
야야, 야,
천만에. 내가 그냥 너 빵만 먹으면 목 맥힐까봐 음료수도 다 왔어. 잘했지? 내가 원래 센스가 넘쳐, 뿌. <laughs>
야, 쟤네 무슨 사이냐?
쟤네? 아, 쟤네 어릴 때부터 친구인데 내가 보기에는 오비키가 남반장을 좋아해. 근데 또 남반장도 오비키를 좋아해.
둘이 사겨?
아무튼 쟤네 뭔가 사귀는 것 같으면서도 또 친구인 것 같으면서도 다시 사귀는 것 같아서 또 물어보면 안 사귄다 그러고, 그래서 조금 킹받는 그런 관계야. 근데 왜?
왜? 왜? 왜?
야, 이제 몇 교시라 그랬지?
아, 너가 처음 와서 잘 모르겠지만 다음 교시가 체육이고 그 다음 교시가 국어고 그 다음에는 12시에 점심 먹고 오늘의 급식은 생선가스, 양배추 샐러드, 김치.
아, 뭐야 이거? 아, 뭐야 너?
이씨, 나만은 너?
<laughs> 아까 스티커 복수다.
너 죽는다!
어?
야, 다음 시간이 체육 시간이네? 체육복 줘봐.
뭐? 싫어. 내가 왜 줘야 되냐?
야, 내가 체육복이 없으니까. 내가 싫어? 체육복 아예 못 입게 해줘야겠네.
어, 뭐야? 아이, 뭐 하는 거야? 아이, 뭐 하는 거야? 아이.
<laughs> 까불고 있어, 씨. 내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은 다 저렇게 된다.
뭐야, 완전 일진이네. 쟤가 왜 내 짝꿍인 거야? 그리고 아까 한 말 때문에도 나한테 보복하는 거 아니야?
자, 여기까지가 내 자리지?
너 자리지.
여기 넘어오면 다 내 거다.
겁나 유치해.
<laughs> 어우.
꽃가루를 날려. 그게 아니, 내일부터 학교생활 죽었다. 하필이면 짝꿍이어가지고 잘못 걸리면 죽는 거야.
야, 오비키.
오비키? 초일진?
너네 집이 이 근처냐?
그렇지. 너도 이 근처 살아?
그건 아닌데 여기 앞으로 자주 올 것 같다.
왜?
나랑 사귀자.
I think I'm falling in love, I'm falling in love with you. 내 곁에 항상 있어줘. I need you. 한순간도 널 지워본 적 없어. 아름다웠던 우리의 추억들을 저기 하늘 높이
순간에 설렜던 기억들 우리 서로 간직하기 미리 내 손잡고 말할 걸 먼저 말했다면 아마.